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주식입니다. 자, 수젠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연속으로 내려 꽂으면서 많이 빠지고는 있는데요. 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게 걱정할 건 없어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얘 한번 봐보세요. 올라가고 나 올라갔을 때의 거래 대, 거래량과 빠질 때의 거래량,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의 거래량과 빠질 때의 거래량을 한번 봐보세요. 이게 세력이 빠져나간 게 아니에요. 세력 형님들은 들어와서 적당히 주가를 유지를 시키면서 어느 정도 개미를 털고 있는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했죠. 지금 시, 전국이 불안해요. 지금 언제 이 카드를 꺼낼지는 뭐 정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은 지금 정치적으로 굉장히 극에 달아 있어요. 대통령이 구속되면서 서부지법으로 팔십여 명이 지금 백 명 이상이 들어가서 난동을 부리면서 팔십 명 이상을 체포하고 육십육 명한테 구속영장을 시-, 신청을 한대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지금 지지율이나 이런 것들 어느 한쪽이 꺾이지 않고 거의 막상막하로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 이러한 상황에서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러면 앞으로 시위가 더 점점 커지고 어떻게 보면은 진짜 뭐 민주당을 지지하냐 뭐 국민의힘을 지지하나려 지금 국민이 지금 정서적으로 반으로 짜갈라져 있어요. 서로 정당하대. 어, 서로 정당하대. 그러면서 이게 이런 것들이 격해지고 심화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내전이 일어나요. 내전. 뭐 거기까지 극단적으로 가진 않겠지만은 요러한 것들을 조금 소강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사실 질병이거든요. 질병을 이용한 것들이거든요. 뭐 지금 현재 독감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하, 말 많이 나오고 있는 에이치엠피브이 바이러스라든지 어, 전부 다 호흡기 질환이라든지 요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야 이거 심하대. 지금 뉴스 계속 터뜨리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너무 심하대 하면서 이제 안 되면은 좀 더 큰 카드를 꺼내서 사람들이 모이는 거 자체를 욕을 할 정도로 여론 형성을 하려고 하겠죠. 결국은 질병으로 어느 정도 지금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집단 행동하는 거를 조금 완화시켜가지고 극단적으로 좌든 우든 좌우 가리지 않고 조금 완화시킬 그게 필요하다는 거지. 어. 그래서 아마 이 카드를 정확하게 언제 꺼낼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처럼 극으로 치닫은 지금 대한민국 정황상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개미를 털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노출을 시키기 직전에 어느 정도 만드는 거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V자로 완, 이 N자형 반등이죠. V자형 반등을 진짜 강력하게 한번 보일 것 같으니까 수젠텍 주주님들은 솔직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아마 마지노선, 차트상의 마지노선이라고 한다면 여기 라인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 요 정도 라인까지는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어느 정도 여기 라인을 빠지고 나서 한 요 정도 되면 한 일, 이 주 지나겠지. 그리고 나서 카드가 터지면 급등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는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어, 이게 질병이고 사실 일종의 임시 방편이잖아요. 제가 이야기한 게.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은 그렇게 되면은 단기로 끝날 가능성이 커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전 세계적인 팬데믹이 아니라 국내에서 국내발로 그냥 써먹는 그런 카드 정도기 때문에. 그래서 어, 단기간에 끝날 가능성이 크고, 이러한 단기간에 끝난다라고 치면은 우리들은 그 다음은 또다시 헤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또 단기간에 끝나는 주식 못 모르고 또 이렇게 V자로 올라갔는데 고점에 또 물려가지고 또 일 년, 또 일 년 육 개월 막 이렇게 고생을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차라리 그렇게 하실 바에는 지금같이 혼란한 시장에서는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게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구독 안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단순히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잡아드릴게요. 음. 이거는 보시면은 최대한 짧게 짧게 잡아서 여러분들의 시드머니 볼륨을 높일 수 있게 하는 거고, 연초에 보내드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연초에 일월 육일 날 어, 하이젠 알엔엠, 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같은 것들 장전에 보내드린 거 보여지시죠? 자, 보시면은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키울까? 음. 이게 매수한 첫날 그냥 상한가를 갔어요. 보시면은 매수한 첫날 그냥 상한가를 갔는데 이날이에요. 이날은 아니고 밑에서부터는 솔직히 뭐 잡기가 힘들고 아무 시그널 없이 이날 들어가서 첫날 상한가, 그 다음날 어, 또 상한가, 그리고 나서 쭉 하고 올라가는데 어, 삼 일 만에 거의 구십이 퍼센트 이렇게 먹었거든요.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삼 일 만에 구십이 퍼센트. 근데 이게 사실 보시면은 첫날 들어갈 때 갭이 십 퍼센트가 넘게 떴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무서운 거야. 어, 이거 무섭고 좀 위험한 거 아닐까요? 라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 하이젠 알엔엠 같은 것들도 같이 드리는 거예요. 하이젠 알엔엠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어요. 어, 이날, 이날 들어가서 어, 살짝 옆으로 빼서 이날 들어갔는데 보시면은 사자 말자 별로 뜨지 않았어요. 어, 오히려 이틀간 떨어졌지. 그리고 나서 다음날 상한가. 크. 그리고 나서 쭉 하고 올라가서 지금 보시면은 진행 중인 종목인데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하이젠 알엔엠 어, 해서 오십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완만하게 가더라도 최대한 고수익으로 빠르게 빠르게 굴릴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우리의 시드머니를 최대한 부풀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질병 테마주도 결국은 수익을 많이 보려고 들고 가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건 역시도 최대한 짧게 진행이 되거든요. 애지간하면은 짧게 진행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어, 그 다음을 계속 생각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그게 없다면은 고점에서 희망회로 돌리다가 물려버리는 거예요. 요런 것들을 피하고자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어, 구독 안 해도 되니까. 아, 구독 안 해도 돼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단순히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 타점 충분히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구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진짜 어, 그 다음을 계속 생각하는 확실한 투자를 한번 해봅시다. 아, 맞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봐볼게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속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